네, 안녕하십니까. 테크리뷰를 한 치즈몽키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 플립북, 그래서 덱스북 역할을 해주는 이 플립북 같은 장치를 어떻게 이제 무선 덱스로 연결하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덱스를 잘 안 쓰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상당히 잘 쓰고 있고요. 이게 이제 또 뭐 사무실에서는 이제 덱스로 많이 쓰고요. 이게 이제 뭐 간단하게 이제 메시지나 이런 걸 이제 키보드로 빨리빨리 처리할 수 있으니까 이제 업무용으로도 스마트폰을 요즘 많이 쓰게 되니까 그게 편하고, 집에서는 이제 뭐 애들 교육용으로 뭐 인터넷 강의라든지 이런 교육용으로 이렇게 띄워주고 나는 내 폰으로 뭐 카카오톡을 한다든지 뭐 다른 금융 이런 것들을 본다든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덱스가 참 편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기본적으로 다 유선 연결로 하기 때문에 플립북도 마찬가지고요. 그 이제 요 C타입으로 케이블을 연결해서 쓰기 때문에 공간상의 이제 제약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무선으로 연결하게 되면 그런 게 이제 한결 사라져서 이제 편하게 좀 쓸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어떻게 이제 무선 덱스로 연결하느냐? 기본적으로 이 무선 덱스는 최신의 삼성 스마트 TV 이런 것들이 무선 덱스를 지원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무선 덱스가 기본적으로 미라캐스트로 무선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미라캐스트 동글을 하나 구입을 하면 되고요. 다만 이제 제한이 여기 이제 HDMI 케이블인데 이 플립북이나 뭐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 바나나북이나 이런 것도 이 미니 HDMI 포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이제 C타입 허브 있는 걸 통해서 여기 이제 HDMI 포트가 있으니까 이걸 연결을 하고 이쪽으로 연결을 해서 해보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연결이 지원이 안 되고, 여기 아마 C타입 입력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뭔가 잘 역할이 그게 이제 변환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HDMI to mini HDMI 요 젠더를 구입을 했고요. 가격은 이제 600원 정도로 싼데 배송료가 더 나오기 때문에 뭐 가능하면 오프라인으로 구하시면 저렴하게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파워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또 USB 타입 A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또 이 타입 C 허브가 또 등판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변환 젠더나 이런 허브가 있으셔야지만 좀 쓰실 수가 있다는 제한사항이 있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파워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파워가 들어가고 연결할 준비를 마친 상태가 되고요. 그럼 이제 화면에 이렇게 이제 미라캐스트에서 보내주고 있는 이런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입력이 들어가야 될 거고, 갤럭시 S10 이상에서는 이 무선 덱스를 지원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렇게 내려보시면 이 덱스 메뉴가 있고, 최초에 연결할 때는 이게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최초로 연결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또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약간 그런 왔다 갔다 하는 게 있는데, 예, 떴네요. 그래서 미라에서 덱스를 시작할까요? 그래서 처음에 화면이 뜨는데도 조금은 시간이 걸려요. 이게 무선이다 보니까 그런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선을 연결해 두면 얘는 얘 상태로 뭐 이렇게 뭐 유튜브를 본다든지 해둘 수가 있고, 휴대폰은 휴대폰대로 또 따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두 사람이 쓸 수도 있고, 혹은 혼자 나는 유튜브를 띄워놓고 뭐 이걸로 딴 걸 하겠다, 뭐 이렇게 할 때 유용한 거죠. <clears throat> 다만 이제 제한사항이 이 무선 덱스 미라캐스트가 단방향 통신, 그래서 이 화면만 이쪽으로 뿌리는 거기 때문에 얘의 입력이라든지 이 터치 정도는 됐으면 좋겠는데 이런 것들이 안 돼요. 그래서 이 무선 덱스가 이제 다음번 버전이 나오면 그런 게 되면 좋겠다. 그리고 이런 무선 덱스를 지원할 수 있는 뭐 이런 랩탑 형태가 아니라 노트북 형태가 아니라 그냥 어떤 그 태블릿 형태, 그러니까 휴대용 모니터죠. 휴대용 모니터인데 무선 덱스를 지원하는 게 나와. 그럼 이제 아마 엄청나게 좀 좋게 쓸 수 있지, 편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걸 쓰기 위해서는 얘를 이제 trackpad로 쓰셔도 되는데, 요 별도의 블루투스 마우스가 있으면 이게 편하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시간 지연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 커서가 조금 느리게 움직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다만 이제 유튜브를 쓰거나 이럴 때 뭐 크게 이게 화면이 화질이 떨어진다든지 혹은 뭐 느리게 나온다든지 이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한 행사장에 대기 중인 경찰들.
유선으로 쓸 때랑 거의 비슷합니다.
물건 전달할 때까지 대기한다.
그래서
그건 바로 범인을 잡기 위해서였죠. 눈치챈 거 아닐까요? 좀만 기다려보자. 드디어 새해 종이 울립니다.
소리를 줄이겠습니다. 그래서 뭐 얘가 화질이 그렇게 떨어진다거나 뭐 보기에 괜찮아요. 그리고 뭐 나는 이제 휴대폰으로 뭐 또 딴 걸 하겠다, 웹서핑을 하든지 뭐 카톡을 하든지 뭐 다른 걸 하겠다, 뭐 이렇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오디오는 또 당연히 이제 화면하고 오디오는 이쪽에서 오기 때문에 뭐 오디오는
경찰 건우.
또 이거대로 또 뭐 같이 들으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심각한 상황에 수술을 받는데.
그래서 뭐 저는 이게 이제 상당히 뭐 편하게 쓸 수 있는 환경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이후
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